어디 이자연 찰랑찰랑?
내가 바 내가 이거 쳐줘도 돼?
이자연 노래 찰랑찰랑이지.
찰랑찰랑 그 노래 이렇게 좋아.
그래, 한번 해보자. 나, 난 잘 못하는데.
아니 쳐줘도 돼?
시작. One, two, three, four.
아유, 가요, 가, 가.
찰랑찰랑
아니, 이거 물어보는데 대답도 안 하고.
찰랑대네 잔에 담긴 위스키처럼 그 모습이 찰랑대네.
아이고 더워, 아이고 더워.
술이던가 한잔 술이던가 어어어 그대를 나를 취하게 하는 사랑이여.
아이고 더워. 저리는 반팔 입으니까 안 덥지. 나는 이걸 입었으니까 더 본 거야. 응? 아니, 장담은 안 하고, 아니, 손님이 와야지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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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하지도 않네. 저는 하지도 않아. 하지도 않아.
아니 할머니
아니, 하지도 않아. 하지도 않아.
할머니 매듭을 져야지 매듭을.
내일 비 온대요? 내일 비 온대, 내일 비 온대.
하지도 않아. 내 거는 하지도 않아.
할머니 근데 자기가 망했어.
어, 옷만 벗고 안 한대.
아니 근데 언니가 망했어.
아, 맞아 맞아 저, 맞아. 저 노래 이제 타령 노래 한번 해볼게.
예?
타령 노래.
얼마?